김도영 선수하고 곽도규 선수 검진이 나왔는데 김도영 선수가 검진 결과 부상 부위가 완벽하게 회복되지 않았다는 진단을 받았다고 해요.
아, 그래요? 아.
김도영 선수 결과와 함께 이제 곽도규 선수 자체 굴곡근 및 인대 손상 진단을 받아가지고 향후 내측부 인대 재건 수술을 받을 것이다.
네. 네. 아, 수술까지 가나요?
인대 재건술이면 일단 올해는 끝났고,
예, 시즌 아웃이죠. 네.
올해는 끝났어요.
네, 내년에 개막
네.
어...
초반에나 성이
초반도 못 나오죠.
일 년이 더 걸리는.
있죠. 네.
예.
자, 뭐 기아가 좀처럼 순위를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는데, 뭐 근데 사실 지난주 경기 결과만 보면은 나쁘진 않았어요. 그렇지 않나요?
네.
네.
그렇죠. 삼 승 이 패?
네.
네.
한 경기는 이제 강호로 취소가 됐고, 네, 그리고 나머지 다섯 경기에 삼 승 이 패니까 뭐 승패 마진도 좋고 나쁘진 않다.
네.
근데 이게 기아이기 때문에 실망스러운 건가요? 아니면은 삼 승 이 패지만 그 안에 내용이 좀 모자랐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둘 다 아닐까요?
둘 다.
네, 둘 다라고 보여지는데 사실 경기 내용도 기아의 작년하고 비교해보면 차이가 많잖아요.
음, 네.
특히 불펜이 계속 불안해요.
음, 맞습니다.
음.
음.
그 삼 승 이 패를 했지만 그 속에서도 아, 불펜 이게 선발 내려가면은 그 다음은 불안하다.
네.
이 조상우 선수가 기대를 많이 했는데 계속 좀 그러니까 그 본인의 기록은 괜찮은데 내용이 불안해요.
음.
그러니까 구위가 안 올라오고 있잖아요.
네.
분식회계라고 하죠. <laughs> 이런, 이런 게 좀
분식회계?
<laughs> 네, 그러니까
많습니다.
음.
아, 남이 이제
네,
네, 네.
남겨둔 이걸 실점을 하고 실제로 자기 자책점 카운트 들어가는 것은 좀 막아내는, 어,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확실히 이제, 어, 기아의 올해 불펜 평균 자책점이 육 점 사팔입니다.
음.
리그에서 가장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철옹성을 구축했던 이 불펜진에서 전상현 그리고 곽도규 선수가 부진하고, 아까 말씀해주신 조상우 선수의 구위가 기대했던 것보다 많이 좀 떨어지는, 그리고 좀 힘겨운 경기 운영이 좀 보이는 것 같고, 그리고 마무리 정해영 선수도 작년 초반이 그 기세보다는 완전히 좀, 좀
음.
네,
떨어진 모습이 눈에 띕니다. 그래도 일요일 경기에서 이제 연패를 좀 끊어내면서 반등은 하는 모습이거든요. 지난주 어떻게 됐든 플러스 한 개를 만들었고요.
네.
어, 그리고 저는 일요일 경기가 좀 고무적인데요. 일요일 경기가 십일 대 오로 승리를 했는데, 지난해 그 호랑이표 방망이, 예, 그게 좀 나타났다는 점에서 좀 긍정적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경기 어떤 경기가 있었는지 일단 살짝 보면서 얘기를 하죠. 일단 주중 삼 연전은 롯데와 사직에서 경기를 펼쳤는데 어, 이제 이 승 일 패로 위닝 시리즈 가져갔습니다.
음.
약자를 상대로 네. <laughs> 분위기 반전에 이제 성공할 수 있다
어,
아니 근데 그렇게
라고 이제 제가, 예,
어,
얘기할 수 없는 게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롯데 팬이라고
롯데가 어.
네.
얘기하니까 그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다른 사람은 그렇게 말 못할 것 같은데.
음.
딴 사람은 말 못하죠.
예.
예.
그래도 롯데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좀
예, 올라오고 있어요.
아니 물론 내가 농담처럼 이제 기아가 안 좋았던 분위기 롯데를 상대로
맞, 맞붙었는데,
예,
분위기 반전 일으킬 수 있다, 절호의 찬스다라고 말했지만 솔직히 내심 롯데 팬 입장에서는 기아 요새 좀 안 좋은데 작년에 그리고 기아 상대로 롯데 잘했는데 위닝 시리즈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속마음은 이렇죠.
음.
근데 말대로 됐어요.
그러니까 말을 말아야지.
근데 그 롯데가 뭐 첫날 경기 같은 경우도 오 대 사 좀 박빙으로 좀 끌고 가고 뭐 괜찮았는데 두 번째 내일 공은 롯데 타자뿐만 아니라 리그 전체 다른 팀들이 이 선수 공을 못 칠 것 같아요.
예. 음.
내일 선수의 이 스위퍼는 어, 지난해보다 더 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타자들 자체가 꼼짝을 못하는 수준인데 내일 선수가 예, 확실히 둘째 날 경기에서 확실히 기선을 데리고 오면서 삼 대 일 승리를 했고, 어, 삼 일 날 이제 사월 십일 날 마지막 경기에서는 롯데가 이제 윤영철 선수를 흠뻑 두들기면서 예, 예, 승리를 따냈죠.
네. 네. 자, 뭐 세 번째 경기 말씀해 보자면은 사실 롯데에서 아쉬운 지점, 선발들 다들 괜찮게 해주고 있는데 오히려 가장 안정적이고 잘해야 할 반즈가 불안하다.
음,
근데 이건 경기에서 좀 반즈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어요.
아, 오 이닝 삼 실점인데 살아났다고 보기는 조금, 예, 그러니까 좀, 좀 불안했다고 해야 되나?
예. 살아나긴 좀 힘든가? 예. 여전히?
올, 예, 그러니까 이게
사구가 네 개나 됐어요, 그날.
음.
작년의 반즈 모습이 아니에요.
음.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도.
예,
근데 저는 그래도 좀 긍정적인 거는 이런 경기에서 또 지고 이러면 모르겠는데 승리를 어떻게든 따냈다는
예, 그러니까
네.
점에서 흔히 이제 반즈 선수에게 막, 예, 반전의
다음 경기가 중요할 것 같아요.
다음 경기, 다음 번
이런,
발판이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다음 선발이.
예, 예, 예.
예.
음. 자, 그리고 주중 삼 연전은 사월 십일 토요일 경-, 경기가, 어, 이제 비로 인해서 취소가 됐고 일 승 일 패씩 가져갔는데요. 자, 일단 금요일 경기 양현종 선수가 대량 실점하면서 그 구 대 삼으로 겨-, 경기 내줬습니다.
양현종 선수가 지금 사 점 일일 동안 육 자책점을 했는데 최근 전체적인 시즌 개막 후 세 경기 등판했나요?
음.
어, 구위가 썩 많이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어, 시즌 준비 과정에 있어서는 제가 캠프 갔을 때도 현장에서 직접적으로 봤고 양현종 선수가 정말 자기 루틴대로 잘 준비를 했는데 확실히 이 나이는 좀 속이지 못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전체적으로 타자들이 좀 가져다 놓고 공을 이렇게 때리는 모습들이 좀 눈에 띄는 포인트였습니다.
음.
아, 윤영철하고 그 이제 양현종하고 두 선수가 좀 공통점인 게 이 높은 볼 있잖아요.
음.
네.
높은 볼이 파울이 되거나 플라이가 돼야 되는데 이게 막 다 정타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만큼 이게 구위가 좀 떨어지는 거죠. 이게 좀 약간 이게 높은 공이 좀 빗맞아야 되거든요.
네.
구위가 있으면은 두 선수가 이게 정타가 나오더라고요.
음.
음.
구위가 떨어졌다.
핫, 예, 그래 보이더라고요.
어.
지금까지는.
음.
예.
자, 그리고 어제 있었던 경기에서는 연패를 끊어내는, 아까 정세영 기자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간만에 기아의 불꽃 타선이 타올랐습니다.
음.
위즈덤이 어마어마했죠.
위즈덤 선수가 그냥 멱살을 잡고 그냥 끌어갔는데 뭐 성적은 오 타수 삼 안타 삼 타점 삼 득점이었는데요.
네.
홈런이 이제 두 개 나오면서 위즈덤 선수가 확실히 빅리그에서 팔십팔 개 홈런인가요?
음.
빅리그에서 쳤던 그 괴력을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음.
타율은 뭐 이 할 육 분 팔 리, 이 할 칠 분대 왔다 갔다 하는데 홈런에 있어서는 음, 상당히 팀에 힘을 주는 홈런들이 상당히 많이 때려내고 있고 어, 지금 잘 풀리고 있고 뭐 나성범 선수 그리고 그날 또 박찬호 선수도 타점도 올렸고 좀 기분 좋은 이 포인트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네.
결국 기아는 김도영 선수가 이제 합류를 하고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완전체가 되면 좀 더 치고 나갈 수 있겠다는 이런 희망을 볼 수 있는 타선에서 그런 경기가 어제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음. 네. 자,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나쁘진 않은 성적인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아이기 때문에 조금 실망스럽기도 하고 이제 일 강으로 분류됐던 기아이기 때문에 실망스럽기도 하고 내용면에서도 아쉬운 점이 많았다.
음,
근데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부상 소식이 또 나왔어요.
음,
네, 곽도규 선수가 굴곡근이니까
네.
네.
음.
오늘 그 이제 진단을, 아, 저 병원 진료를 하잖아요.
음.
뭐 아직은 뭐 그 결과가 안 나왔는데,
지금 아직은 안 나왔어요.
네.
예, 굴곡근이면 조금 위험한 부위라서, 예,
그래서
어.
음,
그러니까 조금 장기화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음.
기아 내부에서 되게 좀 걱정을 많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작년에도 그렇고 이게 부상이 기아의 발목을 계속해서 잡고 있는 느낌입니다.
그 올해는 유독 좀 부상이 많이
아니, 작년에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더 많았나?
아, 그래요?
제, 제 기억에는 작년은 나성, 아니, 뭐 계속 나성범도 있었고, 뭐 선발 다섯 명 중 네 명이 나, 나가 떨어지고 계속 그랬는데 그래도 버텼던 거는 막강한 불펜이었거든요.
작년 투수 쪽에 좀 집중됐잖아요. 나성범도 있었고. 예. 예. 예.
네.
지금 불펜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다르기 때문에
음.
음,
지금 부상이 정도는 제가 볼 때는 작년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음,
제가, 제가 봤을 때 작년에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불펜이 약하잖아요.
음.
저는 체감상 올해 진짜 굵직한 선수들이 부상을 빠져서 그런지 올해가 더 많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박찬호 선수, 김도영 선수 지금 빠져 있고 김선빈 선수도
네.
김선빈.
하나 이제 한 번 갔다 있고 그리고 곽도규도 이렇게 봐.
곽도규도 이번에 빠졌고.
이 선수들이 전부 지난해 통합 우승에 진짜 딱딱딱 한 축을 해줬던
네, 네, 네.
음.
선수들이 이제 딱 아프니까 이게 좀 확실히 지금 팀이 힘을 받고 치고 못 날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부상을 당하고 있는 선수들은 장기 부상은 별로 없잖아요.
음,
근데 작년에 장기 부상이 많았잖아요.
뭐 그렇죠.
음.
뭐 두 달 이상 뭐 이런 선수들이 막 계속 나오니까 작년도 좀, 어우, 좀 부상 너무 많다 싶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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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올해도 부상인데 이게 부상만의 문제가 아니고 불펜이 더 문제죠.
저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약해진 기아의 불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사실상 이건 뭐 그 약간 사이클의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그 이제 한국 시리즈까지 갔던 피로 누적과 약간
음. 음.
네네.
그런 면이 있지 않을까. 결-, 결국엔 거-, 그런 해결책은 휴식밖에 없잖아요. 충분한 휴식.
그쵸. 근데 시즌 중인데 예, 할 수가 없죠.
시즌 중인데 할 수가 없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네.
그렇다면은 공이 약해지면 타격에서 막아야죠. 예, 이제 그 불, 방망이가 터져줘야 할 텐데 일단은 위즈덤이 불씨를 살렸고 김도영 선수 복귀가 이제 그 기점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네네네.
일단 김도영 선수가, 어, 김도영 선수하고 곽도규 선수 검진이 나왔는데, 예, 요거 얘기를 해드려도 되나요?
아, 그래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김도영 선수가 지난 삼 일에 이어서 이제 오늘 한 병원에서 이제 검사를 받았는데, 아, 검진 결과 부상 부위가 완벽하게 회복되지 않았다는 진단을 받았다고 해요.
아.
이에 일주일가량 재활 및 치료에 전념한 후 다시 한번 검진을 받을 예정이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음.
결과적으로 복귀가 이번 주에는 쉽지 않을 거고 다음 주도 사실은 좀 쉽지 않아 보이는 이런 상황이 됐고요.
네.
김도영 선수 결과와 함께 이제 곽도규 선수 좌측 팔, 팔꿈치죠.
네.
좌측 팔꿈치 검진 결과가 나왔는데요. 아, 좌측 주관절 굴곡근 및 인대 손상 진단을 받아가지고 향후 내측부 인대 재건 수술을 받을 것이다.
네. 아, 수술까지 가나요?
예, 좀, 예,
그러니까 제가 굴곡근이면 좀 위험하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굴곡근 이제 그 진단을 받으면 그 인대 손상 가능성도 있거든요.
네.
음.
그게 같이 연결이 되는 부위라서 예, 시즌 아웃이죠.
근데 네, 인, 인대 재건술이면 일단 올해는 끝났고,
예,
올해는 끝났어요.
네, 내년에
예.
어.
개막 초반에나 못 나올
초반도 못 나오죠.
일, 일 년이 더 걸리는,
가능성이 있죠. 예, 예.
예.
길게
보통 십이
어.
가면, 예, 예.
개월, 십삼 개월 잡거든요.
아.
자, 그리고 김선빈 선수 부상도 나왔는데요.
네.
예, 엠알아이 교차 영상 확인을 좀 받았는데, 어, 지금 부상 부위가 호전돼서 기술 훈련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다는 소견을 받았고, 이, 삼 일간 기술 훈련 후 퓨처스리그 경기에 나서고 이후에 일 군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다.
음.
그나마 이 소식은 다행인 소식입니다. 기아 입장에서.
그나마 김선빈 선수만 이번 주말 삼 연전, 예, 출전 가능성이 좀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주말 삼 연전 이제 마지막 정도쯤에.
네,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김도영 선수는 그러면 내일 이 군 경기에도 나서지 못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지금 이제, 예,
예, 당연히, 당연히 못 나오죠.
음.
예, 재활 및 이 치료를 더 병행해야 된다는데, 아, 이게 좀 기아한테는, 기아는 상당히 좀 내심 기대를 하는 눈치였거든요.
아. 그렇죠. 예. 이번
제가 어제까지 파악한 것만 해도 이제 빠르면 목요일 날 나올 수 있고 주말에는 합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긍정적인 분위기가
음.
예, 일정이, 그쵸.
계속 이어졌는데, 네.
일정이 화수목이 일 구는 광주고 이 구는 함평이었어요.
네. 네, 네, 네.
음.
함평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게 가능하죠.
그렇죠.
아, 목요일도 한, 예.
가까우니까. 예.
네, 그래서 참 했는데, 어, 좀 검진 결과가 좀 신중을 더 기하는, 어, 기하야 되는 검진 결과를 받았습니다.
스포츠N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